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바로 퓨전 피자 탕수육 전문점 찰스 탕수육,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얘만 먹으면 느끼하니까 제가 밥을 또 잘 준비했고요. 밥이랑 같이, 그리고 김장김치랑 같이, 깍두기님이랑 같이 찰스 탕수육을 맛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돌이는 이거 주도록 하겠습니다. 쭈리가. 네, 그러면 바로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이제 피자 탕수육입니다. 피자리 탕수육이. 네, 이게 바로 피자 탕수육입니다. 피자 탕수육. 네, 오, 치즈 봐. 한번 그럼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음, 맛있다. 음, 맛있네요. 근데 이게 피자 탕수육이라고 해서 피자 맛을 기대했는데 피자 맛은 네, 거의 안 납니다. 한번 치즈도. 아, 뜨거워! 음. 그리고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지금 몇 시? B H C 죄송합니다. 맛있어! 근데 피자 맛은 막 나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우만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쪽도 들어있어요. 여기 있는데 또 집었네. <laughs> 질긴 편은 아닌데요? 식감이 네, 질긴 편 아닙니다. 와. 왜 근데 이게 피자 탕수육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피자 맛은 안 나는데 맛은 있네. 만 구천 원인데 이게 중이거든요? 이 정도는 큰 건가? 소를 시켜도 됐었어요. 그리고 이 소스가 좀 그 일반 탕수육 소스보다 좀 뭔가? 네, 좀 더 물 같아요. 좀 더 잘 흐르다고 해야 되나? 네, 학교 갔다 돌아와가지고 제가 집 문 앞에 딱 이 전단지가 붙여져 있어가지고 피자 탕수육 엄청 맛있겠다. 막 피자 맛 난 탕수육? 와 진짜 재미 맛있겠다 생각해가지고 중짜를 딱 시켜가지고 지금 먹방을 찍으려고 딱 카메라를 켰는데 피자 맛이 안 나요. 그냥 진짜 일도 안 나. 근데 이게 소스가 느끼하지가 않아요. 뭐 많이 먹으면 당연히 느끼하겠지만 열심히 먹기만 하는 중. <laughs> 그리고 콜라도 주셨네요. 야식으로 이거 먹지 마시고요. 차라리 치킨 드세요. 그리고 뒤집어 놓으면은 탄산이 잘 안 새요. 그래서 항상 뒤집어 놓으시길.
아깝다, 피자 맛이 안 나서. 역시 사람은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기대를 하면은 실망도 크기 때문에 기대를 크게 하면 안 돼요. 집에 반찬 없을 때 그냥 시켜서. 근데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제가 이런 리뷰 같은 먹방? 네, 먹방 같은 리뷰를 하면서 딱히 할 말이 없어요. 그냥 모든 것은 다 자기가 직접 먹어봐야 돼요. 그리고 이게 튀긴 거기 때문에 저는 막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장이 안 좋아서 그럽니다. 근데 웬만큼은 먹을 수 있어요. 찰스 탕수육 집이 그 탕수육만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가게여서 그냥 탕수육만 팔아요. 광고 아닙니다. 다 먹었어요. 네, 이렇게 오늘은 찰스 탕수육의 피자 탕수육을 먹어봤는데 결론을 말하자면 피자 맛은 전혀 안 나고요. 그냥 단지 떡하고 피자 치즈, 피자 치즈하고 네, 그리고 피클, 뭐 당근 뭐 이런 게 올라가 있을 뿐이지 피자 맛은 절대 네버 안 나요. 뭐 밥하고 먹으니까 뭐 그래도 맛있네요. 용트름! 네, 마지막 운동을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프리즈! 야! 슈! 우와! 우와! 다리 바꾸기! 흑! 어! 다리로 인사하고 끝낼게요. 안녕! 어, 어, 아! 안녕.